오케이, 여기는 홈플러스입니다. 그냥 무난하네. 홈플러스는 없는 게 없고 모든 게 다 있어. 근데 오늘 시간은 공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왔어. 홈플러스. 공구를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 보쉬 제품이 굉장히 많아. 다 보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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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쉬. 그리고 이제 블랙앤데커라고 하단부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 보통 그 홈플러스 같은 경우는 가정에 있는 분들이 많이 찾으실 것 같아. 전문가분들은 철물점 가겠지. 공구상가 큰데. 그래서 보면 여기 정말 작은데 깜찍한 녀석. 요게 삼 점 육 볼트라고 해서 가정에서 정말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십자 비트도 또 주고 뭐 이렇게 핸드폰 충전도 되나봐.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선택이 많이 급하잖아. 그래서 삼 점 육 볼트 좋은데 너무 느려. 요즘은 많이 선택을 안 하는 것 같아. 그렇지만 가정에서는 여기 보면 여기 임팩트 드릴이 있고, 그 다음 여기 일반 해머 드라이버라고 있는데 입이 달라. 얘는 뭔가 돌리게 돼 있고 여기 숫자가 있어. 근데 임팩트 드릴은 숫자가 없어. 근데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십자 비트를 꽂아놨지. 그래서 이런 임팩트 드릴은 힘이 좋아. 힘이 부족하면 팡팡 쳐줘. 일반 해머 드라이버 같은 거는 힘은 없어. 그렇지만 모든 비트를 이렇게 쪼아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가정에는 이런 드라이버를 추천을 많이 해줘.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런 드라이버도 다 이게 물릴 수 있다는 거지, 자유롭게. 그렇지만 얘는 딱 정해진 비트만 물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가정에는 이런 스타일의 제품을 많이 추천한다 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생뚱맞게 여기 육만 구천 원짜리 있어. 어떻게 보면 브랜드를 선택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드릴이 더 합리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보통은 십오만 원, 십만 원 초반이니까. 얘는 근데 육만 원대면 살 수 있으니까. 근데 보면은 얘도 삼 점 육 볼트거든. 삼 점 육 볼트 오만 원, 그리고 일반 드라이버 거의 십만 원, 또 얘는 십오만 원, 거의 십육만 원, 그리고 육만 삼천 원이야. 이제 솔직하게 가정에서 드릴을 구입을 하는데 십만 원 넘어가면 부담스럽지 않나? 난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아. 그리고 가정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비트들이 있고 이 비트가 있고 철을 타공할 수 있는 비트가 있는데, 난 개인적으로 가정용으로는 이런 세트를 추천하진 않아. 왜냐면 딱 정해져 있는 것만 철물점 가서 낱개로 사는 걸 더 추천을 해. 왜냐면 쓸 일이 없거든. 딱 본인이 필요한 거 아니면. 그리고 드릴조차도 일 년에 몇 번 안 쓰는 판에 이렇게 세트 사면 잊어버리거나 구석에 박혀 있을 거야. 꼭 참고했으면 좋겠어. 음. 십팔 년 아니고 백팔십 년 정통 세계 최대 종합공구 브랜드 스탠리. 우리 매니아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탠리가 dewalt를 인수했다. 아무튼 큰 회사라고 보면 되는데 다 노란색인데 여기 왔을 때는 약간 다이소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 근데 다이소에서 파는 물건보다는 열 배 up이라고 보면 좋아. 다이소는 약 중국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얘는 브랜드잖아. 근데 가격이 정말 나쁘지 않게 나왔다.
이 줄자가 있는데, 이 줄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삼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 팔천구백 원인데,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가정에서 쓸 거면 다이소가 더 좋다고 생각해. 아, 일단 빠져가고 재기만 하면 되잖아. 뭐 일하는 사람처럼 여기 끼고 다닐 건 아니니까. 브랜드 가치가 필요 없다면 다이소 추천. 어쩔 수가 없어. 여기 칼이 있는데 칼 중에도 독특한 게 있어. 이 보면 칼이 여기다 딱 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칼을 저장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스탠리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잡고 힘있게 딱 뭔가를 딱 이렇게 자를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이거 원래 dewalt에도 있는데 어, 스탠리에도. 그리고 이거도 여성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이게 뭐냐, 스트리퍼라고 하는 거거든. 칼을 꼽아서 어딘가를 뭔가 제거할 때 유리창 같은 거 스티커, 아니면 우리 딱지, 자동차 딱지 할 때 <laughs> 딱지 붙으면 이런 걸로. 근데 일반 칼로도 가능한데 위험하니까 전용 스트리퍼를 사용하면 이 손쉽게 여성분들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나쁘지가 않아. 얘 같은 경우는 삼천구백 원. 음, 나쁘지 않아. 깨알같이 여기 칼날도 한 다섯 개 정도 더 넣어준 것 같아. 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칼날 다 사용하면 어디서 사야지 모르겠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니퍼들이 있어. 여기 니퍼들이 있고 여기도 펜치가 있긴 한데 그 성능에 대해서는 많은 기대를 하면 안 돼. 솔직하게 말할게. 이런 펜치들 뭐 오천 원, 칠천 원짜리는 그냥 펜치고 니퍼야. 뭐 날카로운 느낌은 없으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항공가위 직선 절단이라고 있어. 이게 뭐냐면 우리 함석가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철같이 생겼는데 만지면 찌그러지고 왠지 손으로 찌그릴 수 있는 그 얇은 거를 이걸 활용해서 자르면 정말 가위로 에이포 용지 자르는 것처럼 활용할 수가 있어. 이게 이제 볼렌치 세트라는 거야. 이거는 가정에서도 되게 중요해. 피스를 풀려고 하는데 머리가 막 사각형이야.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분명히 있어. 뭐 컴퓨터든 가전제품이든 가구 조립이든 분명히 있어. 그럴 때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이거는 진짜 가정에는 볼렌치 세트들이 있어야 돼. 아, 진짜 난감하다니까. 십자는 드라이버라도 찾으면 되는데 얘는 답이 없어. 이 제품 이름 알려줄게. 멀티 비트 라쳇 드라이버. <laughs> 겁나 길어. 자, 보면은 라쳇이라는 게 이거야, 이거. 원래는 통째로 돌려야 되는 것을 한번 뒤로 갔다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손에 좀 무리가 안 가고 더 빠르게 작업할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때리니까 굉장히 빠르지. 여기 보면 열 개의 비트가 있다고 표기가 되어 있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뭐 사각형 별. 여기 상단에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테두리에 다양한 비트들이 있는데 밑에 하단부를 보면 구멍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네 개를 여기다 꽂아 가지고 이렇게 보관이 가능하다. 그리고 수평계야. 근데 나 화 좀 내도 돼? 수평계를 보면 보통 이런 녹색이 들어있는데 가운데 보여? 이게 왜 그런지 알아? 없지?
네.
오래되면 이게 빠져. 색이 좀 빠지긴 하는데 얘는 지금 못 사용하는 상태야. 아, 이건 좀 잘못되지 않았나? 없잖아. 안 되잖아. 이거 물건 관리 잘해야 된다. 홈플러스에서 스탠리 드라이버가 팔아. 여기 보면은 해머 드라이버라고 해서 여기 망치가 있지. 그래서 이 제품으로 모든 벽은 안 되지만 일반적인 벽도 이 드릴로 타공이 가능하다라고 보면 돼. 나 처음 봤어. 홈플러스에서 스탠리 파는 거. 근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 하나는 이십만 구천 원, 하나는 십구만 구천 원. 그래서 가정에서 이십만 원 녹이기는 조금, <laughs> 조금 부담되고, 그리고 스탠리의 그 가치가 얼마큼 와닿을지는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와, 이게 지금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지금 다양한 수공구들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지금 볼 수가 없잖아. 뒤에도 막혀 있잖아. 제품을 좀 볼 수 있게 커버가 투명으로 되어 있으면 좋지 않아. 이게 만져볼 수도 없고 볼 수가 없어. 너무 밀봉을 해놔갖고, 야, 요거는 좀 판매가 <laughs> 힘들지 않을까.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제일 바닥에 있거든. 보이지도 않아. 일어나 보면 <laughs> 보여? <laughs> 영원히 그냥 바닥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부터는 약간 중국 느낌이 많이 들어. 근데 다 그렇진 않겠지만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보통 삽들이 크거든. 근데 이 중간 사이즈, 애매한 사이즈는 없었던 것 같아. 이렇게 애매한 거. 근데 이 삽이 좀 이렇게 접히면 좋긴 한데 아무튼 어, 이건 괜찮은데? 캠핑 갈 때? 지금 하나하나 보고 있는데 벤치가 팔천 원, 롱 노즈 오천구백 원, 주먹 드라이버 오천팔백 원이거든. 내가 봤을 때 얘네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소보다 한 단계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닌가. 다이소는 너무 좀 그렇잖아. 너무 뭐랄까 싸긴 한데 제품이 질이 좀 떨어지는데 걔보다 조금 더 한층 성장되어 있는 느낌. 어, 디아이와이 많이 하시는데 요즘 홈플러스에도 다양한 게 있어요. 이 실리콘건 진짜 삼천삼백 원인데 누가 봐도 삼천삼백 원인 것 같아. 근데 얘보다는 요 칠천 원대인데 얘가 나아요. 얘 보면 칼날이 달려 있단 말이에요. 칼날이. 여기도 칼날, 여기도 칼날이 있어요. 실리콘 위에 상당 꼬다리, 전문용어로 일본말로 구찌라고 하는데 그거 따기 좋은 거예요. 이렇게 실리콘 있잖아요. 여기도 딸 수 있고 여기 끝에도 딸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실리콘이에요. 유리창 같은데. 근데 보면은 여기 욕실용 실리콘이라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욕조 세면대 싱크대잖아요. 얘를 써야지 곰팡이가 좀 안 생겨요. 얘는 무조건 생겨요. 무조건 이걸 사용해야 돼요. 여기 보면 인테리어 필름을 재단을 해서 팔아요. 이렇게 색깔별로. 이거 현장에서 다 쪼가리거든. 다 버리는 건데 어, 여기는 이렇게 팔아요. 일본 제품은 삼천사백 원, 조금 더 비싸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실리콘 헤라 스크래퍼인데요. 여기 보면 실리콘을 이 날을 사용해서 손쉽게 제거할 수 있고, 이 고무 부분을 실리콘으로 쏜 다음에 마감을 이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고무 부분 보이죠? 그리고 여기 뒤에 플라스틱 부분, 요걸로 실리콘 제거, 그 다음에 이 부분으로 실리콘을 쏜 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쁘게 모양 낼 때, 이거 가정용으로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 양면 테이프 이렇게 홈플러스 오면은 팔아요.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뭐 목재용, 외벽용, 투명용, 용도별 사용법으로 강력하게 부착 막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여기 쓰리엠 보면은 투명 소재용이라고 하고 투명해서 눈이 띄지 않음. 근데 여기는 오천사백 원에 있어요. 그리고 얘가 더 웃겨. 지금 한, 한 겹이에요, 한 겹. 이만큼 넣어서 오천이백 원. 근데 여기 보면은 브이에이치비라고 있어요. 이거 정말 상위급이에요. 정말 진짜 튼튼한 거거든요.
가격이 비싸잖아요. 근데 그 철물점 가게 되면 쓰리엠 테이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들을 가면 이렇게 롤이 있거든요. 그걸 내가 원하는 사이즈마다 재단을 해줘요. 그렇게 파는 데도 있어요. 거기가 더 합리적으로 싸다. 근데 뭐 조금 쓸 거야, 조금. 그러면 뭐 여러 군데 사는데 좀 몇 개 산다는 분들은 철물점 가서 쓰리엠 양면 테이프를 썰어서 원하는 사이즈로 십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를 썰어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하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스카치에서 출시한 순감 접착제인데 뭐 얘는 그렇다 치고 얘를 한번 보세요. 얘가 되게 조그매요. 조금 조금 쓰라고 한 것 같은데 여기에 이 카바, 이 커버까지 같이 달려 있어요. 조금 조금 쓰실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방식은 진짜 옛날 방식이긴 한데 뚜껑을 만들어 줄지는 꿈에도 몰랐어요. 근데 가격이 팔천칠백 원. 좀 가격은 있다. 홈플러스가 가정용의 타켓을 맞춘 이유를 알 것 같아. 여기 보면 이렇게 직결 피스도 낱개로 팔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조그만 와셔도 낱개로 팔고 너트도 이렇게 조그만 거를 이렇게 낱개로 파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봉다리로 사야 되거든, 볼트집 가면. 그러니까 가정에서는 조금 조금 필요하니까 천 원 정도 해가지고 파는 것 같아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홈플러스를 이제 세 번째 방문을 했는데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있는데, 이런 드릴은 이 브랜드 있는 것도 좋은데 비브랜드 있잖아, 아 이름 없는 거, 그런 것도 더 다양하게 있으면 선택의 폭이 더 넓지 않았나. 왜냐면 가정용이니까 일 년에 몇 번 쓰겠어. 어떤 사람은 일 년에 한 번 쓰는 사람도 있고 일 년에 열 번 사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은 잘 안 사용한단 말이지. 그래서 한 번 구입할 때 좀 저렴하면서 성능 좋은 거, 그런 게 더 많으면 판매가 더 잘 되지 않을까. 스탠리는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다이소가 좀 너무 저렴했다면 스탠리는 그래도 나름대로 역사도 있고 품질도 괜찮으니까. 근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 그래서 스탠리가 진열되어 있는 거는 정말 잘한 것 같고, 그걸로 결과적으로 품절도 있었어. 아까 영상에는 안 보였는데 몽키 이런 거 다 품절됐거든. <laughs> 품절된 거 진짜 처음 봐. 대형마트에서 공구를 파는 것 중에. 그리고 정말 중요했던 점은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것들 딱 보면 뭔가 싶을 거야, 솔직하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나는 뭐, 뭔지 알거든. 근데 일반적으로 잘 몰라. 그래서 정 안 되면 에이포 용지라도 한 열 장이든 다섯 장이든 제품에 대한 설명이 좀 간단하게 써 있으면 좋겠어. 요거는 어디에 사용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 장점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매달아 놓거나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간략하게 나왔으면 사람들이 더 잘할 것 같아. 아무튼 코스트코랑 똑같이 공구로는 다시는 안 올 것 같아. 왜냐면 나는 <laughs> 공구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봐도 크게 이제 와닿은 부분이 없어. 솔직하게 그냥 다 똑같이 보여. 그래서 일반인 분들은 오시면은 그래도 스탠리 수공구 같은 거 구입하는 데는 장점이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피스 같은 거 조금 조금씩 파니까 그것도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제일 포인트는 어쩔 수 없지 뭐, 철물점 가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바이.